정말 맛있다. 상큼해요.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도 있었고 이제 새해입니다. 연말 연초에 유독 샴페인 찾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많은 와인 가운데서 저는 샴페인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샴페인에 대한 재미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와인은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스틸 와인하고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스틸 와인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거품이 없는 와인을 이야기하고요. 스파클링 와인은 거품이 있죠. 그런데 그 스파클링 와인 가운데서도 상파뉴라는 프랑스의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리고 샴페인의 정통을 지키며 생산되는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샴페인이 스파클링 와인이 될 수는 있지만 모든 스파클링 와인이 샴페인은 아닌 거죠. 프랑스 상파뉴는요, 약간 석회질 토양이에요. 근데 그 미네랄이 와인에 들어가는 고유의 맛과 향을 만들어내는 힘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다 이 상파뉴 지역은 좀 추운 날씨거든요. 샴페인의 산미를 풍부하게 해주는 효과가 생긴다고 해요. 우리 샴페인을 마셔보면은 굉장히 상큼하고요. 거품이 끊기지 않고 지속되잖아요. 그러면서 아련하게 빵 향기도 느껴집니다. 이게 바로 상파뉴에서만 가능한 맛과 향, 그리고 산미인 거죠. 워낙 이제 스파클링 와인이 인기가 끌면서 너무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1908년에 프랑스에서 어떤 일을 하냐면요, 전통적인 양조법을 지닌 몇 가지 제품들만 샴페인의 이름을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떤 사람들은 똑같이 스파클링 와인 만들다가 어느 날부터는 샴페인의 이름을 못 쓰게 됐잖아요. 배제된 농민들은 폭동까지 일으켰다고 하니까 당시에 샴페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실 수가 있겠죠? 그 뒤로 프랑스에서 워낙 품질을 철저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전 세계 스파클링 와인은 어디서나 있지만 스파클링 와인 12병 가운데 딱 한 병만 샴페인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고 해요. 품질을 까다롭게 관리하기 때문에 저질 와인은 있을 수 있는데 저질 샴페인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샴페인은 사실 샴페인의 이름만 붙어 있으면 아무거나 골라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그런 것 같아요. 샴페인은 모든 스파클링 와인의 왕이다. 한 번 더 먹어야겠다.
해외에서는 축하할 일이 있을 때 거품 포도주를 많이 쓰잖아요. 병 안에 탄산이 코르크에 막혀 있다가 딱 발사하는 그 맛에 축포를 연상하게 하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사실은요, 진짜 샴페인은 비쌉니다. 그 비싼 샴페인을 과연 이렇게 줄줄줄 흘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영화 속이나 파티할 때 쓰는 거품 포도주는 샴페인이 아니라 스파클링 와인일 가능성이 매우 커요. 특히 그거 보셔야 돼요. 고급 샴페인은 기포가 굉장히 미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터뜨렸을 때 그렇게 빵 하고 철철철철 거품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사실 이렇게 축하하는 날 샴페인을 터뜨리는 건 자동차 경주대회에서 유래됐습니다. 바로 르망 24인데요. 르망 24는 대표적인 24시간 동안 풀로 달리게 하는 레이스 대회의 대명사와 같죠. 거품이 터지는 걸 short bouchon이라고 하거든요. 원래 유럽에서는 그 르망 24 이전에도 축하할 때 거품이 짤짤짤짤 흘러내리는 것을 즐기는 그런 문화가 서양에 있었어요. 이게 얼마나 오래된 전통이냐면은 나폴레옹 시대에는 사브르라는 칼이 있거든요. 이 칼로 샴페인의 병목을 쫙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거품이 탁 나오겠죠. 그걸 즐기는 문화가 나폴레옹 시대에도 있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오래된 전통이었어요. 서양에서 워낙에 기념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스포츠 대회가 있을 때 자연스럽게 주류 회사에서 스폰서를 하게 됐는데요. 우승자가 우승컵을 딱 받는데 그와 함께 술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그 술을 거품을 터뜨린다면 어떨까요? 그 광고 효과는 극대화될 겁니다. 자동차 대회에 가장 먼저 스폰서를 한 건 모에샹동이거든요. 모에샹동이 F1 그랑프리에 스폰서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주류 회사들이 앞다퉈서 이 레이싱 대회에 스폰서를 자처하게 돼요. 그러다가 1967년에 사달이 벌어집니다. 우승자한테 평소처럼 우승컵과 함께 샴페인을 건네준 거예요. 그런데 그 우승자가 너무 기쁜 나머지 그것을 터뜨립니다. 그리고는 기자들에게 마구 뿌립니다. 세계적인 스타여서 그런지 그거 자체가 이슈가 돼요. 우리가 그런 말도 많이 쓰죠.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어. 사실 이 말은 재미있게도 프랑스가 아닌 한국에서 유래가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1989년에 한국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을 하다가 부작용이 많아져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양극화라든지 빈부격차가 심해지면서 해외 언론에서 한국 경제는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이후로 이 표현이 애용됐다고 하니까 재밌습니다. 우리가 샴페인을 잘 모르시는 분도 돔페리뇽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돔페리뇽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샴페인의 역사를 아신다고 볼 수 있어요. 돔페리뇽은 사람 이름이에요. 원래는 그 수도사였고요. 이 수도원에서 와인을 많이 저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자꾸 골칫거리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지하에 그 저장해놓은 와인에서 자꾸 거품이 생기면서 깨져버리는 거예요. 병이. 자꾸 깨지니까 이게 뭐냐, 사탄의 저주가 내렸다, 악마의 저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돔페리뇽에게 막중한 임무를 줘요. 이 와인이 깨지지 않게 하라고. 그런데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이 악마의 술을 맛본 돔페리뇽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별을 마시고 있다. 자, 별 한번 마셔볼까요? <laughs> 혼자 계속 마시고 있어.
이 돔페리뇽이요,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래서 앞이 안 보입니다. 근데 앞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시각이 차단된 대신에 후각이 굉장히 발달하고 미각이 발달하죠. 그러니까 딱 이 스파클링 와인을 맛봤을 때 너무 감동적이었을 거예요. 이게 왜 깨졌냐면 와인이라는 게 사실 발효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겨울은 추우니까 일시적으로 발효가 멈춰요. 그러다가 봄이 되면 다시 따뜻해지면서 스물스물 다시 발효가 진행됩니다. 이때 잠들어있던 효모가 깨어나면서 와인이 와장창 깨져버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람의 임무는 어떻게 하면 기포가 안 생기고 품질이 좋은 스틸 와인을 만들지를 고안해봐라 했는데 웬걸 이 사람이 거품을 마시고 너무 감동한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병이 터지지 않으면서 살아있는 기포를 유지하고 있는 와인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 돔페리뇽 요거를 연구하게 되고요. 돔페리뇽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 미각과 후각이 발달했으니까 그 방법을 찾아가는데 조금 더 유리한 신체 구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이라고 해서 흔히 우리보다 좀 능력이 부족한 분들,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기 십상인데 이 돔페리뇽의 예만 들어도 아, 이분들은 뭔가 부족한 사람들이 아니라 남들한테 없는 다른 재능을 갖고 있구나 이게 느껴져서 저는 돔페리뇽이나 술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좋겠다. 약간 장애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돔페리뇽을 한 잔씩 선물해 드리면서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laughs> 그게 이제 발달을 해서 현재 돔페리뇽은 모엣 헤네시에서 이제 이름을 붙인 샴페인의 한 종류가 되었고요. 작황이 좋은 최고의 해에 샴페인 양조에 가장 적합한 최상의 포도로만 만드는 샴페인의 상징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류사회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기 시작해요. 마셔보면요, 부드럽고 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17세기에 상류사회, 귀족, 왕족들이 엄청나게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19세기에는 프랑스 신흥 계급인 부르주아지 사이에서 샴페인이 대거 유행을 하게 돼요. 이 부르주아지는 당시에 돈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떤 유행을 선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샴페인 하면은 고급스러운 사람들이 마시는 술이다, 이런 이미지가 박히게 되고요. 지금까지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프랑스 얘기를 주로 하잖아요, 와인 얘기할 때. 근데 영국에서도 와인을 많이 마셔요. 근데 상류사회나 좀 있는 사람들이 마시는 술이다 보니까 애프터눈 티가 귀족 문화잖아요. 애프터눈 티를 마시기 전에 샴페인으로 입가를 적시면서 산뜻하게 하고 그 티를 즐긴다고 합니다. 우리는 입이 좀 그러면 사이다 마시잖아요. 예, 차원이 다르네요. 돔페리뇽 이야기를 한참 했지만 사실 샴페인이 우리 곁에서 이렇게 오래도록 사랑받는 데는 과학기술의 발전이 매우 큽니다. 17세기 이후로도 굉장히 유리가 많이 깨졌다고 해요. 그러다가 영국인들은 이걸 강력한 coal-fired glass에 이 샴페인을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이전보다 유리가 거의 깨지지 않는 거예요. 유리 말고도 어떤 기술들이 있냐면 침전물을 이제 병 목 쪽에 모이게 한 다음에 이것을 강한 압력으로 빼내는 기술이 개발됩니다. 장 앙뚜앙 샤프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설탕과 발효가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규명을 해요. 병을 깨지지 않게 하면서 발효시키는 기술, 이렇게 발전하면서 이 병이 단단해졌죠. 그리고 발효가 잘 되죠. 이러면서 저 같은 사람도 샴페인을 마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와인 어디서 주문하시나요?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와인포인트라는 앱을 즐겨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와인에 대한 설명이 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소믈리에 분이 없어도 저처럼 아는 척하면서 와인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앱을 되게 좋아하는 게 이렇게 그림이 표현되어 있어서 산도가 얼마나 되어 있는지, 바디감이 어떤지, 어떤 맛이 나는지, 살구, 빵, 카모마일, 민트, 열대과 이렇게 딱 키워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가정에서 와인을 즐기실 때도 참 좋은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와인을 제가 골라왔는데요. 돔페리뇽 2010년은 살구, 페스츄리, 카모마일, 민트, 그리고 열대과일의 풍미가 어우러진 매혹적인 샴페인입니다. 2010년은 좋은 샴페인을 만들 수 있는 포도를 수확하기에는 날씨가 고르지 못했지만 당도와 산도가 높은 포도를 수확해서 따뜻한 빈티지가 가진 풍성한 느낌, 또 샴페인 특유의 섬세하면서도 깨끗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되게 쉽지 않나요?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릴 것은 라 그랑 리저브 브륏이라는 와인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만 갖고도 연말 연초를 즐겁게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는데요. 폴 매카트니가 선택한 샴페인, 짙은 사과향의 상쾌함, 흰 꽃의 향긋한 내음을 담은 샴페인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5대에 걸쳐 샴페인을 양조해온 두만진에서 생산되는 완벽한 밸런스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폴 매카트니가 결혼 여러 번 했잖아요. 근데 2011년에 아름다운 젊은 여성과 결혼을 하는데 그때 결혼식에 이 와인을 선택했어요. 잠시 후에 어떤 맛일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지금 차가운 통에서 칠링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제가 추천하는 두 가지 샴페인을 맛볼 텐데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광화문에 있는 마르셀이라는 레스토랑이고요. 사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도장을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제 집 같은 곳이라서 <laughs> 촬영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믈리에님 저 식당에서 몇 번 보시지 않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자주 뵀죠?
진짜 좋아하는 레스토랑이어서 우리 빈동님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찾아뵙고요. 특히 우리가 와인 마실 때 마리아주라고 하잖아요.
그쵸?
음식이랑 어떤 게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지금 샴페인도 연말연초 많이 드시지만 궁금해하셔서 샴페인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들 우리 소믈리에님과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네.
두 개 골라왔잖아요.
네네.
어떤가요?
두 가지 다 좋죠, 확실히.
네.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폴 매카트니 결혼식 때 사용했던 샴페인으로 유명하고요.
네.
돔페리뇽이야 뭐 어느 누구나 다 아시는 그런 샴페인이죠.
네. 만약에 이렇게 샴페인뿐만 아니라 와인도 그럴 텐데 얘는 좀 단가가 더 나가고 얘는 조금 엔트리급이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비싼 것과 싼 게 있을 때는 뭐부터 먼저 먹는 게 좋아요?
네. 가지고 오시는 와인의 양에 따라 틀리기는 하는데 마셔야 될 와인들이 많다.
네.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싼 걸 먼저. 왜냐면은 앞에 와인들 다 드시고 난 다음에 드시게 되면은 확실히 미각이 좀 많이 둔해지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 컨트롤이 조금 필요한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컨트롤을 해드려가지고 지금 입만 드셔도 됩니다 해가지고 서브해드리는 편이죠. 그리고 샴페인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마리아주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샴페인은 어떤 음식하고 매칭해도 가장 둥글둥글한, 네, 모든 음식하고 잘 어울리는 게 샴페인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럼 흔히 레드는 고기랑 화이트 와인은 해산물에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샴페인은 everything.
해산물, 네, 다 everyday.
그러면 일단 제가 비싼 거 먼저 먹어봐야겠어요. 아까 제가 그냥 아무 생각 들고 왔더니 반드시 이렇게 칠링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맛있게 마시는 법 좀 알려주세요, 샴페인.
어떤 와인이든지 맛있게 마시는 법은 좋은 음식, 마리아주에 맞는 음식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의 기분. 네, 기분이 좋은 상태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어떤 와인이든 마시 당연히 기분이 좋은 거죠.
예. 온도는 그럼 얼마까지 낮춰야 돼요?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샵이나 백화점에서 셀러가 없는 곳에서 만약에 사게 되면 실온에 보관되어 있잖아요. 이건 무조건 칠링을 해주셔야 돼요.
왜요?
왜냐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적정 시음 온도가 8도 내지 10도 사이, 엔트리급 샴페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낮춰가지고 한 5도 내지에서 시음을 하시면 좋기는 한데, 얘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버블감도 그렇고 입안에 머금었을 때 향, 모든 것들이 다 닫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완전히 너무 차갑게 해도 또 이게 또 닫혀버려요.
예. 저희가 이게 한 30분 정도 얼음물에 담궈놨거든요.
네.
자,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자, 먼저 돔페리뇽. 자, 요거는 아까 좀 따기가 불편한 스타일이더라고요.
페리뇽을, 네,
어떤 맛일까요?
우선 돔페리뇽을 서브를 해드릴게요.
네. 네.
잔은 그냥 내려놓으시고, 네, 내려놓으시고 밑에만 요렇게 맞춰주시면, 네, 그렇게만 맞춰주시면 되세요.
내려놓고. 네. 네. 이렇게. 요것도 배워야 돼. 네. 너무 예쁘다, 이거. 보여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프로의 느낌. 이거 따를 때 각도 같은 스킬이 있어요?
네. 스킬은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샴페인 같은 게 어쨌든 안에 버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을 따게 되면은 와인은 요만큼밖에 없는데 거품만 이만큼이 생겨요. 그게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저희 소믈리에는 이제 최대한의 한 번에 따는 게 정석으로 저희한테는 잡혀 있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이 정도 양으로 딱 맞춰서 서브를 해드리죠.
네네. 자, 그리고 이 샴페인 잔이 일반 와인 잔이랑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쵸? 얇게 나온 이유는 버블을 보기 위해서예요. 샴페인의 생명은 버블이거든요.
네.
버블이 어느 정도 지속돼서 올라오는지 요거를 눈으로 편하게 보기 위해서.
저는 사실 집에서 아무 생각 없이 막 먹었는데 소믈리에가 앞에 계시니까 뭔가 있어 보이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를 좀 잘 마시는 방법이 있을까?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근데 그냥 편하시게 요 부분은 네, 편하게 잡으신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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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부분. 그러니까 잔을 이렇게 안으면 뜨거워지니까, 그죠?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을 잡으시고 편안하게 드시면 되세요.
네. 향을 한번.
네.
진짜 약간 고소한 느낌도 있어요. 저는 상큼하면서도. 이거는 원샷 하면 되나요?
끊어 드셔야죠.
<laughs> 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타시면 이제 큰일 납니다. <laughs>
와. 이거는 소믈리에님이 따라주셔서 마시는 건가요? 평소에 마시던 돔페리뇽보다 훨씬! 이건 누가 한번 마셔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되게 감동인데요? 와, 계속 이렇게 기포가 나와요. 보여요? 버리면 안 되는데 다 먹어야 되는데. <laughs> 자, 그리고 준비하신 요리가 제가 이제 마르셀에서 안 먹어본 메뉴가 없는데 이 돔페리뇽과 어울리는 메뉴.
일단은 돔페리뇽은 생면 파스타, 이 정도의 동그란 관처럼 생긴 면이에요.
아, 네.
소스는 이제 버터 소스하고 마지막에 트러플. 이제 돔페리뇽 같은 경우에는 가금류, 그릴에 구운 야채, 크림 종류의 파스타 요런 거하고 매칭해서 드시면은 상당히 괜찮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를 먹을 때는 한 잔 하고 그다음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네.
네.
개인적으로는 음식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와인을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네. 트러플. 아, 향이 진짜 벌써 너무 좋은 거 쓰시는 것 같아요.
또 어느 정도 씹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드셔주시면 되세요.
음식이 입에 남았을 때 먹나요? 다 삼키고 먹나요?
남았을 때 드시는 게 더 좋으세요.
아, 그건 몰랐어요. 자. 아, 왜 남았을 때 먹으라는지 알겠어요.
그 음식의 맛, 소스라든가 아니면은 식재료가 아직 입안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와인을 같이 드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입안에 다른 맛이 느껴지거든요.
맞아. 얘만 먹었을 때랑 얘만 먹었을 때 또 함께 먹었을 때가 느낌이 다릅니다.
네. 때는 다 틀려요.
제가 준비한 와인, 제가 우리 빈동님들한테 추천하는 와인이에요. 폴 매카트니가 결혼식 때 선택한 와인인데, 자, 저희가 지금 이걸 아직 안 딴 이유가요. 자, 안 딴 이유가 우리 소믈리에분한테 배우려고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샴페인을 막 축하하고 싶잖아요.
네네.
거품을 잘 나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이렇게 쫙 폭발하듯이.
간단해요. 흔드시면 됩니다.
아, 흔들면 나와요?
네, 이렇게 한 번만 흔드신 다음에 그냥 뚱 하시면은 펑 나가요. 대신에 안에 있는 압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셉니다. 코르크가 같이 튕겨져 나가잖아요.
네.
집안에 있는 기물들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
그 정도예요?
네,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저희는 정통으로 배워볼게요. 정통적으로 샴페인을 따는 방법.
네. 일단 위쪽에 있는 요거를 벗겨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철로 된 것이 이제 폭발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막아주는 거죠. 네, 위쪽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위에를 꼭 막는 이유는 혹시나 만에 하나 처리 불량일 경우 안에 있는 압력 때문에 이 자리에서 폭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얘도 위험하잖아요.
네, 같이 위험하고 저도 위험하고 근처에 계신 분들도 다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최대한 위에를 막아주세요.
네.
힘으로 눌러주시고 캡슐을 이 철사를 돌려가지고 조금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되게 간단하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이 상태로 잡고 돌리면은 손이 아플 수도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누른 상태에서 철사를 벗겨주고, 네, 이 상태에서 이건 계속 힘을 주셔야 돼요.
계속. 예.
네, 위에는 압력을 손으로 계속 주셔야 되고, 잡으신 다음에 돌리세요. 이렇게.
강하게.
네, 이렇게 돌리면은 안에 있는 압력 때문에 올라왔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돌려주시면 계속 올라와요.
네.
대신에 안에서 버블이 계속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저희 거품이 조금 나도 돼요.
버블을 이제 안 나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날아가잖아요.
아깝죠.
아까워요. 아깝죠. 이렇게 하시면은 오픈이 끝납니다.
네. 뻥 하는 거는 F1 그랑프리나 그런 데서 하는 거지 우리가 먹을 때는 쉬.
맞아요.
네, 정통으로 저희가 배워봤어요. 비싼 거 먼저 마시라고 하셔서 요걸 마셨고요.
네.
폴 매카트니가 선택한 결혼식 와인은 어떤 맛일까요? 궁금하네요. 샴페인과 샴페인이 바뀔 때 입을 헹궈줘야 되나요?
네. 가급적이면 그러신 게 좋아요. 샴페인이든 어떤 와인이든 다른 와인으로 넘어가실 때 입안을 한번 헹궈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네. 오, 아름답습니다. 이게 요 정도 채우는 게 제일 좋나요?
베스트죠.
왜 그럴까요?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잔이 얇다 보니까 용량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리고 버블의 지속량도 같이 보기 위해서는 요 정도, 대략 7부 정도?
네. 네, 7부.
네.
7부라고 하는 게 딱 알겠어요. 두만진에서 나온 라 그랑 리저브 브륏. 자, 마셔보겠습니다. 얘도 맛있는데요?
그렇죠. 대신에 조금은 더 가벼우면서 상큼한 느낌이 강하실 거예요.
맞아요. 제가 한번 비교를 다시 해볼게요. 얘는 진짜 약간 과일에 약간 아주 연하지만 약간의 묵직하면서 뒤에는 말끔하게 정리가 된 느낌이고, 얘는 더 산뜻한 것 같아요.
상큼하고 산뜻하고 좀 더 화사한 느낌이 강하실 거예요.
이거는요, 빙동님들 저의 느낌.
<laughs>
<laughs> 약간 발랄한 여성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요. 와인은 어찌됐든 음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다 틀려요, 느끼는 게.
네. 그렇죠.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와인을 똑같은 글라스에 따라가지고 동시에 같이 먹었는데 어떤 사람은 아우 나 서서 못 먹겠어.
네.
어떤 사람은 괜찮은데 왜?
그게 다 취향이라는 거죠.
그쵸, 맞아요.
가격에 꼭 연연할 필요가 없다.
네, 그리고 가장 베스트는 본인 나 자신이 가장 맛있어하는 와인이 베스트인 거예요. 그게 10,000원짜리든 10만 원짜리든 100만 원짜리든 내 입에 맞는 와인이 베스트 와인이에요.
네. 네. 자, 마리아주로 이제 가지고 오신 음식은 어떤 걸까요?
네, 저 이번에 겨울 시즌 신메뉴고요.
네.
따뜻한 샐러드입니다. 일단 브로콜리하고 저희는 자연산 홍합을 써요. 섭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스파클링 와인의 왕이 샴페인이잖아요.
그래서 그쵸.
그러니까 이런 홍합의 왕, 자연산 홍합과 함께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연산 홍합과. 네.
이거는 먹을 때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냥 하나씩?
과하긴 한데 한 번에 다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laughs> 네.
여기 숟가락에 넣어서? 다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나눠서 드셔도 되겠는데.
이거 먹고 바로 먹어볼게요.
네. 네. 맛있으시죠?
이거 진짜 맛있어. 이 폴 맥카트니가 선택한 두만진 라 그랑 리저브 브륏하고 이 음식을 같이 갖고 오신 이유는 뭘까요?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리가토니 파스타하고 매칭을 안 시킨 거는 묻힐 수가 있어요. 소스라든가 향이라든가, 예, 그런 느낌 때문에 본연의 이제 야채라든가 홍합의 느낌과 같이 드시게 되면은 말 그대로 잘 어울리면서도 마지막에는 입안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느낌 드실 거예요.
너무 강하니까, 트러플이 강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약간 얘보다는 좀 묵직한 맛이 나니까 좀 향이 더 강한 거를 선택하셨고, 얘는 얘보다는 가벼운 느낌이다 보니까 역시 샐러드 쪽으로.
그쵸? 네, 샐러드로.
폴 맥카트니가 또 결혼식 때 뷔페를 vegetarian 뷔페로 했었거든요.
아, 그건 또 처음 알았네요.
가벼운 와인이기 때문에 또 가벼운.
매칭하면
자, 이렇게 오늘 조수빈 TV에서는 샴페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연말 연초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떠실까요? 그리고 뻥 터뜨리는 게 물론 좋지만 아깝잖아요.
아까워요.
예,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이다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함께 보시니까 어떠세요?
유튜브라든가 TV로 이렇게 말씀 나누고 이런 거는 처음이에요.
네.
이제 소규모 강의라든가 그런 거는 좀 해봤는데 뭐 저 개인적으로도 색다른 경험이었고 참 재밌었습니다.
앞으로 자주 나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